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십오 장도 슬슬 후반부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베스도 총독이 아그립바에게 지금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이 재판의 과정을 쭉 설명했었던 부분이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끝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내용을 들은 아그립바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십이 절의 말씀부터 들어가실 차례입니다. 자, 교재는 백일 페이지 보실 거고요. 단어장은 백사 페이지에 오십삼 번의 단어부터 참고해 보십시오. 아그립바가 페스투스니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에게, 자, 인용부호가 열리고 바로 끝에 부분에서 닫혔습니다. 私も 나도 その男の話を 그 남자의 이야기를 聞いてみたい,てみたい 뭐뭐 해보고 싶다. もの라는 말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と라고 言ったので, 자, ので라고 하는 말은 원인 이유를 가르쳐주는 접속 조사죠. 라고 말했기 때문에 페스투스와 베스도 총독은 では 접속사 그러면 ます 끊으세요. 아쉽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한자는 똑같은데요. 아쉽다라고 읽게 되면 약간 구어적인 느낌이 강하게 나는 회화체. ます 그러면 약간 문어투적인 말이 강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문어투 그러니까 약간 좀 딱딱하고 예, 그런 표현이 되겠죠. お聞きください 들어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자, 우리가 보통 何々てください 이런 표현 많이 보셨을 거예요. てください 그러면 뭐뭐 해 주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뭐 해 주십시오 라는 말은 てください 말고요. 존칭의 접두어를 앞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동사 ます형을 쓰시고 그 뒤에다가 ください를 쓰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해석은 똑같이 하시는데 てください보다 をます형 ください가 조금 더 존칭 표현이 강합니다. 예문을 하나, 하나 제가 얘기 들어볼게요. 여기 聞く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聞く라는 동사로 예문을 들겠습니다. 聞いてください.私の話を聞いてくださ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해도 될 것을 私の話をお聞きくださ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해석은 똑같아요. 그런데 표현 방법이 をます형 ください로 하게 되면 조금 더 존칭스럽다는 거. 자, 그런데 위에 거는 て형으로 고쳐줘야 되고 밑에 거는 ます형을 써줘야 된다는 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십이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아그립바가 페스투스に私もその男の話を聞いてみたいものですと言ったので、フェストゥスはでは明日お聞きくださいと言った。 이십이 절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 총독에게 말하기를 나도 그 남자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 것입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베스도 총독은 그러면 내일 들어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私も라고 하는 요 단어예요. 이 아그립바 왕이 나도 그 바울이라는 사람을 한번 보고 직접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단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삼 절 翌日 다음 날 아그립바とベルニケ와 아그립바와 버니게는 大いに 大いに라는 단어는 매우 대단히. 자, 저는 대단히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威儀を正して 여기서 끊으시고 正して는 기본형이 正す 동사입니다. 威儀を正す를 한꺼번에 묶어서 관용적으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위의를 가다듬다, 위의를 갖추다라는 말인데 우리 국어에서는 위라고 하는 말보다 위엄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엄을 가다듬고 到着しする라고 하는 사행 불규칙 동사 ます형 중지법 사용했죠. 그래서 도착하여서 千人隊長たちやや라는 조사에서 끊겠습니다. や는 열거격 조사입니다. 뭐뭐랑 천부장들이랑 町の有力者たちと共に 자, 何々と共に 누구누구와 함께 謁見室に入った. 이 謁見室라고 하는 말에도 이 한자가 좀 독특하죠. 한자는 알견실이라고 써 있는데 우리는 이런 표현을 안 하니까요. 알현실입니다. 알현한다는 말은 약간 좀 사극에서나 많이 쓰는 그런 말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접견실, 저희 개역개정 성경에서도 접견 장소라고 나왔더라고요. 접견 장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문장 아직 끝나지는 않았는데요. 여기서 한번 잠깐만 끊어보시겠습니다. 翌日アグリパとベルニケは大いに威儀を正して到着し、千人隊長たちや町の有力者たちと共に謁見室に入った。 다음 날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는 대단히 위엄을 갖추고 도착을 하여서 천부장들이랑 마을의 유력자들과 함께 접견 장소로 들어왔다.
뭐 굉장히 사람들에게 과시를 하기 위한, 예, 찬란하게 보이기 위한 뭐 그런 좀 뭐 장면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런 모습을 띠고 지금 아그립바 남매를 비롯해서 천부장들과 유력 인사들이 예, 접견 장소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런 장면이 구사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이게 뭔가 이제 재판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지금 바울이라는 사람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좀 장소에서 모아놓고 사람들에게 청문회 비슷한 예, 모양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얼마나 비중이 있고 중요한 자리인가를 내포해주는 그런 장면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삼 절의 말씀 そして 그리고 페스투스가 命じると 베스도 총독이 명령을 하자 파울로가 바울이 連れて来られた. 자, 来られた는 기본형이 来る라고 하는 가행 불규칙 동사에서 나왔어요. られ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붙였는데 이거는 불규칙 동사는 来る는 来られる로 바뀌어요. する는 される로 바뀌고요. 원래는 어간이 바뀌면 안 되는 동사인데 동사는 근데 이것은 어간이 바뀌기 때문에 말 그대로 불규칙 삼 그룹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바울이 데려와 졌다. そしてフェストゥスが命じるとパウロが連れてこられた. 그리고 베스도가 명령을 하자 바울이 데려와 졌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가보실까요? 이십사 절의 문장은 조금 긴데 페스투스와 있다 베스도 총독은 말했다 라고 하면서 인용부호가 열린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십사 절의 문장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 이십오 장은 총 이십칠 절까지로 끝나게 되는데요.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지금 베스도 총독이 말하는 부분입니다. 아그립바王並びにご列席の皆さん. 자, 여기서 列席라는 단어를 보시면 한자는 열석이라고 썼습니다. 열을 지어서 자리에 앉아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출석이라는 말로 저는 좀 의역을 해보겠습니다. 아그립바 왕, 並びに라는 말은 및이라는 말입니다. 아그립바 왕 및 출석하신 여러분들. このものをご覧ください. 자, 여기서 ご覧이라는 단어는요, 見る라고 하는 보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 동사의 존경 표현입니다. 이 자를 보십시오.
이십사 절은 문장이 조금 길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만 끊으시겠습니다. フェストゥスは言った。アグリッパ王並びにご列席の皆さん、この者をご覧ください。 베스도 총독은 말했다. 아그립바 왕 및 출석하신 여러분들, 이 자를 봐 주십시오. 또는 보십시오. 자, 바울이 아까 명령하자 나왔다 그랬었죠? 이 자를 보십시오. 자, 그러면 아그립바 남매를 비롯하여 천부장들, 유력 인사들이 지금 바울을 쭉 보고 있는 장면이 머리에 그려지시죠? 자, 이십사 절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多くのユダヤ人たちが皆, 여기 가라는 조사에서 끊으실게요. 많은 유대인들이 모두 エルサレムでもここでも. 자, 이 でも라고 하는 말은 조사를 한꺼번에 두 개를 합쳐서 보는 게 있고요. 따로따로 보는 게 있다 그랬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한꺼번에 합쳐서 본다면 이 でも를 뭐뭐라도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합쳐서 보시면 안 될 것 같으시죠? 예루살렘이라도 여기라도 해석이 어색하잖아요. 이럴 때는 합쳐서 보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그렇다면 따로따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で라는 조사 따로, 에서, も라는 조사 따로, 뭐뭐 도 이렇게 자르셔서 보세요. 그렇다면 예루살렘에서도 여기에서도, 그러면 여기는 어디예요? 가이사랴. もはや라는 단어는 뭐냐? 이제는 이라는 뜻입니다. 生かしておく 여기서 끊겠습니다. べき라는 단어 끊으세요. ではない 끊으시겠습니다. と叫び.叫び는 기본형이 叫ぶ 소리치다, 외치다. 자, 앞에서부터 천천히 해결해 나갈까요? 生かして, 자, 기본형은 生かす, 살리다 라는 동사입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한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生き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生きる라는 동사는 살다. 이 녀석은요, 자동사예요. 生かす라는 동사는 살리다. 이 녀석은요, 타동사예요. 자, 그래서 生かしておく,何々ておく는 뭐뭐해 두다, 뭐뭐해 놓다. 이제는 살려둔다 라는 말이겠죠. べき라고 하는 말은 응당 뭐뭐 해야만 할 의무 당연성을 나타내는 형식 명사입니다. 살려두어야만 한다라는 정도로 의역하겠습니다. べき의 품사는 명사라고 했으니 명사를 부정할 때는 何々ではない, 뭐뭇이 아니다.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 이 정도 의역할게요. 라고 소리치고, 私に 나에게 訴えてきた. 자, 기본형은 訴える 고소하다, 소송하다. 소송하다를 선택하겠습니다. 소송을 해온 것은 바로 この者です. 이자입니다. 자, 이십사 절의 두 번째 문장 정리하시겠습니다. 多くのユダヤ人たちが皆エルサレムでもここでももはや生かしておくべきではないと叫び、私に訴えてきたのはこのものです。 많은 유대인들이 모두 예루살렘에서도 이곳에서도 이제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외쳐서 나에게 소송을 해온 것은 바로 이자입니다. 이자가 그 자입니다. 라고 지금 여러 사람들 앞에서 쭉 베스도 총독이 예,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장면이 머릿속으로 그려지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은요, 이십사 절의 말씀까지 일단락 짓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